영등포구가 지금껏 발전해올 수 있었던 데에는 지역사회를 이루고 있는 수많은 구민들의 노력이 있었습니다. 이에 제십육 회 영등포 구민의 날을 맞아 지역사회 발전과 구민 화합에 기여한 구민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한 구민상 시상식이 열렸는데요. 이를 통해 사십이만 영등포 구민을 대표해 총 열 명의 구민들이 상을 수상했습니다.
구청장님과 수상자 여러분께서
먼저 사회질서 확립상을 수상한 이금순 씨. 이금순 씨는 매년 사월 한강 여의도 봄꽃축제 기간마다 행락질서 계도 활동을 펼쳐왔으며 이천사 년부터 어린이 교통질서 캠페인 및 대중교통 이용하기 캠페인 등을 실시했습니다. 또한 승용차 요일제와 저탄소 줄이기 운동 캠페인 등을 수년간 추진하였고 십여 년간 청소년 선도 및 노인 봉사활동을 전개하는 등 사회질서를 확립하기 위한 활동에 누구보다 앞장서왔습니다.
아, 저는 그냥 봉사가 즐거워서 열심히 했을 뿐인데 저에게 너무 과분한 상 같아요. 앞으로 건강이 허락하는 한 즐거운 마음으로 겸손한 자세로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장한 어버이상의 노재환 씨. 노재환 씨는 불의의 화재 사고로 부인이 사망한 후 어려운 환경 생활 속에서 전신 화상을 입은 자녀 두 명을 훌륭하게 양육했습니다. 또한 깨끗한 동네 가꾸기에 동참하며 지역 봉사에도 앞장서는 등 타의 귀감이 되어왔습니다.
생각지도 않았던 걸 받으니까 옛날에 이제 지내간 일들이 자꾸 떠오르고 하니까는 뭐 울컥하더라고요. 앞으로의 계획은 이제 애들이 이제 큰 애가 올해 졸업하고 작은 애가 이제 내년에 졸업하니까 그래도 이제 애들이 다 컸으니까 내 생활도 조금은 여유를 갖고 살지 않겠나 이제.
효행상을 수상한 조순단 씨는 뇌경색을 앓던 시어머니가 사망하기까지 십팔 년간 지극히 봉양하였으며 현재는 디스크 등으로 거동이 불편한 시아버지를 봉양하고 있습니다. 특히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효천회 행사를 주관하며 매년 노인잔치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 제가 상이란 상은 웬만한 상은 다 받아봤는데요. 근데 상을 받을 때 다른 상하고 틀리게 효부상이라는 거는 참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정말 제가 잘했다고 저한테 상을 주시지만 십팔 년이라는 세월 동안 제가 못해드린 것도 참 많았거든요. 누워 계시는 분한테 살면서 다 잘했다고는 할 수 없어요. 저도 제가 속상할 때도 있고 힘들 때도 있어서 그럴 때마다 제가 이제 다른 곳에 봉사 가서 또 스트레스 풀고 와서 다시 엄마 아버지 보고 살았는데, 어쨌든 우리 엄마 때문에 이렇게 좋은 상을 받아, 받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 엄마 좋은 데 가셨고요. 앞으로도 더 엄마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영등포구에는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는 구민들이 참 많은데요. 사십이만 구민을 대표해 봉사상을 받은 정혜희 씨. 정혜희 씨는 천구백구십 년부터 현재까지 깨끗한 마을 가꾸기 청소 활동을 수백 회에 걸쳐 실시하고 있으며 이천일 년부터 연 십오 회 이상 매년 기초질서 지키기 캠페인을 펼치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구 년부터 상습 쓰레기 무단 투기 지역 오십여 곳에 꽃 담장을 설치하였고 이천팔 년부터는 귀한 동포 어르신 경로잔치를 주관하는 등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다양한 봉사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글쎄요, 뭐 부끄럽습니다. 뭐 열심히 살아오면서 삼십 년 동안 뭐 지역사회에서 그냥 봉사하고 살아왔지만 상을 타기 위해서 일해왔던 것은 아니고 뭔가 사회에다 되돌려주기 위해서 내 스스로 해왔습니다만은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이 상을 준, 탄 만큼 앞으로 여생을 좀 더 열심히 사회를 위해서 살아라는 뜻에서 주지 않았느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문화상을 수상한 정종화 씨. 정종화 씨는 다산초등학교 독서 명예교사로 구백여 시간 자원봉사를 하였고 독서바자회를 개최하여 수익금을 기부했습니다. 이와 함께 책 읽어주는 어머니 활동 등 지역 청소년들의 독서 생활 개선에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문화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상을 받은 소감은 굉장히 기뻤고요. 앞으로도 영등포신문 주부기자로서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는 사람이 될 것이며 행복한 영등포구 만드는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교육상의 영광은 이상엽 씨가 차지했습니다. 이상엽 씨는 어린이들의 학습 공간이며 쉼터인 양평동 사가 어린이 도서관 북마크를 무료로 제공하여 어린이 독서 생활화 및 건전한 정서 함양에 기여하였으며 특히 우수 도서관으로 선정되는 등 교육 중심의 새 영등포 만들기에 기여한 공을 인정받았습니다.
무료 어린이 도서관을 운영해서 많은 어린이들이 즐겁게 책을 보고 가서 기쁜 마음이었는데 이렇게 뜻밖의 상까지 받게 되어서 너무 좀 송구스럽고 기쁩니다. 앞으로도 도서관을 더 많이 늘려서 지금도 구로 쪽에 새로운 도서관을 오픈했는데 더욱더 좋은 도서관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정보를 줄 수 있는 도서관으로 운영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습니다.
과학상을 수상한 정영애 씨. 정영애 씨는 아이들의 과학 능력 향상을 위해 이천육 년부터 열여덟 개 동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생활과학교실 강사로 활동하였고 이천팔 년부터 영등포구 체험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아이들의 창의력 향상과 사고력 발달에 기여하는 등 과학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아, 우선 부족한 제가 이 상을 받게 돼서 영광이었고요. 어, 저만의 노력이 아니라 저희 같이 일하시는 이화여자대학교 그 창의교육센터 담당자분들과 그리고 여러 선생님들, 또 영등포구청 직원분들과 동사무소 담당자분들 많이 도와주셔서 저희가 일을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리고 또 그 아이들 수업하는데 아이들이 재미수, 재미있는 흥미를 느낄 수 있게끔 많은 컨텐츠들을 개발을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정법순 씨는 재활용 알뜰 나눔 장터를 실시한 수익금과 재활용 의류 삼만여 킬로그램, 천사백여만 원어치를 수거하여 얻은 수익금 등으로 경로잔치와 김장 나누기 등 봉사활동을 전개해왔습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 화분 텃밭 가꾸기를 위해 열여덟 개 동에 화분 백여 개를 설치하는 등 영등포 환경보전과 생활환경 개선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소감이라는 건 그래도 기분이 좋지만은 우리 새마을 지도자 천여 명이 다 같이 협동해서 탄 거지 저 혼자 탄 거라고는 안 하고 회원들이 도와줬기 때문에 또 회장님들이 도와줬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우리 회원 새마을 지도자 회원들과 열심히 노력하는 봉사자로 남겠습니다.
지역의 생활체육 활성화와 저변 확대에 기여한 구민에게 주어지는 체육상은 임광택 씨가 수상했습니다. 임광택 씨는 육 년 삼 개월간 영등포구 생활체육협회장 등을 역임했으며 이천오 년에는 영등포구 스키연합회를 창립했습니다. 또한 이천십일 년 서울시민체육대회에서 영등포구가 최우수 성적을 거두는데 크게 기여하는 역할을 담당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국민의 날 행사 때 체육부분 국민상을 수상하게 돼서 개인적으로 매우 기쁘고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저보다도 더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한테 이렇게 큰 상을 줘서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앞으로도 우리 영등포구를 위해서 열심히 해달라는 뜻을 알고 최선을 다해서 영등포 지역사회 건강한 사회를 엮어나가는 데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범 청소년상을 수상한 우사윤 양. 우사윤 양은 중학교 때부터 매년 모범 학생으로 학교장 표창을 수상하였으며 고교 선택제 대비 학교 홍보 모델로 활동했습니다. 또한 학업우수 장학금을 나눔운동본부에 후원하였으며 사랑의 연탄 나눔운동 및 밥퍼 나눔운동에 정기적으로 참여해 건전한 가치관 정립과 모범적인 생활로 청소년들뿐만 아니라 타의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 앞장서는 구민들이 있기에 영등포구의 미래는 밝습니다.
앞으로 더욱 살기 좋은 영등포구가 될 수 있도록 사십이만 구민 여러분의 많은 사회 참여와 활동 바랍니다.